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키드맨입니다. 자, 오늘 나온 곳은 횡성 꺽지 낚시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 하늘도 정말 좋고, 다만 제가 오니까 또 바람이 불어주네요. 이렇게 지금 포인트까지 진입하려면 약 한 20분은 걸어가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오니까 저번에 왔을 때는 이렇게 풀들이 안 자라 있었는데 제 키만큼 벌써 풀들이 이렇게 자라 있습니다. 새소리가 장난 아니네요. 오늘 여기로 온 이유는, 원래는 저도 여기를 한 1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진입을 하는데, 저번에 이제 2화에서 보셨으면은 그날 줄이 끊어진 놈이 있어요. 줄 놓친 놈이 있는데, 그 녀석 때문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 진입하는 이 포인트가 조금 더 있으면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옆에 보시면은 왼쪽은 아직 개간이 안 되는데, 요 오른쪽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요 산 쪽으로 지금 포크레인으로 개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참 의문이네요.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조금 불어있는 듯한 느낌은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포인트에 진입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 10분, 한 15분 정도 걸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이야, 경치가 정말 좋은데 여기 집도 있고요. 자, 예전에는 앞에 요 이렇게 풀들이 무성하게 이렇게 있지 않고 전에 왔을 때는 되게 없었는데, 지금은 좀 들어가는데 조금 힘드네요. 진입하기가 조금씩 들어가는데, 자, 방금 전에 건너오다가 멧돼지 발자국을 봤습니다. 당연히 산중이니까 멧돼지하고 뭐 고라니 뭐 이런 게 살겠죠. 수달보다 더 위험한 게 멧돼지입니다. 멧돼지는 공격성을 띠고 있어서 산을 보면은 덤벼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아직까지는 간혹 가다가 이제 뭐 낚시를 하면서 고라니가 뭐 이런 풀숲에서 갑자기 튀어나온다든지 뭐 이런 경우는 되게 많았는데, 멧돼지를 본 적은 아직도 한 번도 없습니다. 바로 앞에서 멧돼지를 마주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아직. 근데 왜 이렇게 느낌이 오늘따라 이렇게 멧돼지를 한번 마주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듭니다. 제 키만큼 풀이 자랐어요. 그래도 구독자분들께 좋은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다면 이렇게 산 깊숙이라도 찾아가야죠. 자, 포인트에 완전히 진입해서 다시 한번, 자, 포인트에 완전히 진입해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전번에 왔을 때 지금 포인트에 진입을 했는데 풀이 너무 많이 자라 있어요. 풀이. 자, 발디딜 틈 없이 풀이, 원래 이쪽에도 풀이 없었는데 풀이 엄청 많이 자랐네요. 자, 지금 오늘 여기서부터 낚시를 해서 저 밑으로 내려가면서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시작할 채비는, 자, 마이크로 지그 헤드 32분의 1에 베스트랜드에서 나온 시 그러버 핑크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자! 물고기들이 엄청 활성도가 좋아졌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한 마리를 못 낚았고요. 자, 조금 더 밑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금 쉬리들이 히트. 아, 애기 꺽지네요. 애기 꺽지. 자, 오늘 횡성에서 철꺽지입니다. 자, 최소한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이동을 해서 히트. 자, 횡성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 자, 자, 지금 여기가 원래 예전에는 사람들이 안 들어왔는데 지금 사람 손을 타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불 지피려고 모아놓은 것도 보이고요. 조금 더 밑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도 사람이 다닌 흔적이 보이네요, 이제. 자, 히트. 작습니다. 작아도 꺽지입니다. 자, 횡성 꺽지입니다. 자, 저 풀들이 엄청 자랐습니다. 그때 왔을 때는 풀들이 안 자라 있었는데 풀이 엄청 많이 자라 있네요. 그때는 여기 풀이 없었는데 <laughs> 풀이 엄청나네요. 자, 구멍치기. 히트. 대물입니다. 히트. 와, 줄 끊어지면 안 돼. 와, 사이즈 준수합니다. 와. 자, 와. 와, 빵이 대단합니다. 사이즈 준수하죠? 손 안 빼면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손 안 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야, 사이즈 준수합니다. 자, 횡성 꺽지입니다. 자, 요건 놓아줘야죠. 자, 놓아줘야 됩니다. 아, 정말 기분 좋네요. 자, 여기도 다른 분들이 진입을 하네요. 예전에는 없었는데, 자, 여기 보시면 불 피우고 막 쓰레기 버리고 가셨는데 소주병도 버리고. 네, 너무하네요, 이건. 원래는 이렇게 산에서는 불을 지피면 안 되죠. 쓰레기라도 가져가셨으면 좀 좋은데, 장갑하고 뭐 낚시하신 것 같은데 밤에 소주 드시면서 낚시하고, 이건 좀 아닌데. 안타깝네요. 자, 밑으로 내려왔고요. 자, 저쪽 밑으로 내려왔고 도강을 해서 요 위로 올라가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꺽지가 나왔습니다. 저를 본 것 같은데. 자, 바로 뭅니다. 자, 히트. 자, 씨알 준수합니다. 자, 꼬리 쪽에 많이 상처가 입었네요. 자, 횡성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 자, 와, 엄청 컸습니다. 와, 저걸 벽에 빠졌어요. 너무 커서 빠졌어요. 입이 너무 커서 안 나올 것 같은데. 우와, 엄청 컸습니다. 자, 영상을 또 끄고 있으면 씨알이 준수한 놈이 나옵니다. 자, 꼬리가 많이 다쳤네요. 지느러미 쪽이. 자, 횡성 꺽지입니다. 자, 히트. 자, 애기 꺽지입니다. 자, 오. 자, 채비를 다시 재정비하고요. 자, 지그 헤드는 micro jig head 30분의 1 말고 한 단계 더 낮은 64분의 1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히트. 자, 제 걸 물고 끊어버린 놈을 다시 잡았습니다. <laughs> 자, 배가 빵빵하네요. 자, 횡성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 자, 아, 잠깐만. 아, 이거.
쓸림. 사이즈는 그리 크진 않습니다. 준수한 사이즈입니다. 계속 먹이에게 반응을 보이는데 미끼에. 자, 히트. 우와. 자, 사이즈 준수합니다. 자, 횡성 계곡 꺽지입니다. 자, 와, 사이즈가 준수하네요. 히트. 오케이. 자, 사이즈 준수합니다. 자, 횡성 꺽지입니다. 자, 커요? 아! 다시는 안 나오겠죠? 겁나서. 나왔습니다. 으아! 우와! 우와! 자, 아까보다는 조금 작네요. 이야! 그래도 씨알이 튼실합니다. 자, 횡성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 자, 잠깐 조금 포지션을 옮겨서. 자, 하나 히트. 자, 횡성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 자, 핸드폰을 지금 열이 받아가지고 조금 꺼놓은 상태에서, 자, 이렇게 준수한 씨알이 나와주네요. 자, 횡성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박. 자, 핸드폰을 꺼놓고 있는데 대박 사건 벌어졌습니다. 자, 이게 뭔 고기인지 쉬린가? 이게 뭐지? 자, 우와. 자, 이야, 요시오 여러분.
우와, 대박이죠? 자, 요걸 걸어서 잡았습니다. 자, 이게 무슨 물고기인지 모르겠어요. 어우, 근데 활성도가 엄청 좋으니까 이게 모르겠습니다. 뭔 고기인지. 전번에 제가 살려줬던 고기 같은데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엄청 크네요. 자, 한 마리 더 추가하겠습니다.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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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한 마리, 와, 있을 것 같아서 노렸는데 역시 큰 돌바구 밑에 한 마리 큰 놈이 있었네요. 이야, 이야, 후. 자, 사이즈 준수하죠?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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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이즈 준수하네요. 와, 자, 와, 사이즈 준수한 놈 하나 더 나와줍니다. 후, 자, 한 마리 더 추가하겠습니다. 자, 요런 애들 바로 풀어줘야죠. 호이자. 야, 가까이 깊숙이 넣었는데 바로 턱 하고 입질을 주네요. 자, 이래서 꺽지 낚시하기가 되게 재밌는 거죠. 이런 돌 사이사이에 있을 거를 생각하고 던지니까 쭉쭉 나와줍니다. 자, 지금 왔던 길을 다시 거슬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항상 이 걸어 다니는 게 항상 힘드네요. 한 15분, 20분은 걸어가야 되니까 정말 힘듭니다. 그래도 오늘 안쪽 꺽지를, 큰 씨알들을 좀 얼굴들을 많이 봤네요. 그래서 기분은 되게 좋습니다. 지금 아까 제가 차를 대놓고 내려온 곳으로 돌아가고 있고요. 바로 차 세워놓은 바로 그곳에 바로 그쪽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 굉장히 힘드네요. 하늘에 먹구름이, 갑자기 먹구름이 끼는지. 저만 오면 날씨가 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조금 있다가 위쪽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엄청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강아지들 보이세요? 와, 저 큰 강아지가 방금 전에 여기 위에 있었는데 제가 요 뒤로 이렇게 넘어오다가 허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여기 맹견주의라고 써있네요.
그래도 다가오진 않습니다. <laughs> 아, 지금 낚시할 때가 지금 요 앞쪽에 저쪽 뒤쪽으로 조금 더 가면은 있는데 차를 제가 여기 위에다 세워놨습니다. 아, 근데 바람이 많이 불어주네요. 역시 키드맨 하면 바람이죠. 꺽지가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돌에 히트. 자, 씨알은 조금 자르네요. 자, 횡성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 자, 히트. 그죠, 있죠. 사이즈 준수합니다. 자, 횡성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 자, 와, 자, 여러분 대박 사건 벌어졌습니다. 와, 요 앞쪽에 돌에 하나 있을까 하고 던졌는데 슥 와서 한 마리 슥 물고 갑니다. 우와, 천천히. 야, 빵 대단합니다. 야, <laughs> 자, 씨알 굵직한 녀석 하나 나오네요. 빵 대단하죠. 자, 횡성 꺽지입니다. 자, 야, 씨알 괜찮네요. 큽니다. 좋습니다. 여기에 다 물려 있었네요, 꺽지들이. 자, 요런 꺽지들은 또 풀어주는 재미가 있죠. 자, 와, 끝내줍니다. 자, 가려고 나오려다가 혹시나 해서 던져봤는데, 자, 꺽지가 나옵니다. 자, 횡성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 자, 오늘 꺽지 낚시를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오늘 약 한 3시간, 3시간, 4시간 정도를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동하는 데만 거의 한 40, 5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아, 바람만 안 불어줬으면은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아, 이 포인트는 제가 지금 한 세 번째, 올해 세 번째 오는 포인트인데요. 여기만큼은 공개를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저만의 포인트 딱 여기 한 군데입니다. 그래서 여기만큼은 꼭 지키고 싶습니다.
제가 더 좋은 곳으로 이제 개척해 나가면서 그곳은 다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이메일과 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다 오픈할 예정이고요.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부터 쏘가리 금어기가 풀렸어요. 그래서 아마 오늘서부터든 내일서부터든 쏘가리 영상이 아마 올라갈 겁니다. 잘 잡든 못 잡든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최대한 열심히 노력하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금어기가 끝나서 조금 한결 마음이 조금 풀리네요. 그리고 오늘 낚시를 하면서 큰 녀석들도 많이 나와주고 얼굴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키드맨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만 오늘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거나 즐거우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드맨이었습니다.